양반 자세 잘 안 됐잖아요. 왜 이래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아픈 거.
예, 양반 안 된데 지금은 잘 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
예.
자, 그냥 우리가 평소에 걷듯이 있죠.
예.
편안하게 다 한번 걸어보세요. 예, 좋습니다. 예, 쭉 걸어보세요. 조금 더 그냥 조금 더 무릎을 좀 더 높여서 좀 크게 한번 걸어보세요. 예, 바로 하고.
환자 상태를 유심히 살피는 이영석 원장.
지금 그 허리 요 엉치 아픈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지금은 어디가 제일 불편합니까?
지금은 여기만 조금 불편한데 많이 나았어요.
왼쪽에 여기 좀 불편하고, 그 다리 당기는 건 어떻습니까?
예, 예, 왼쪽에. 다리 당기는 건 괜찮아요.
다리 당기는 건 괜찮아졌고, 여기는 원래 별로 안 아픈데, 그죠?
예. 예, 그것도 됩니다. 예, 이거는,
여기는 잘 되는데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 한번 해볼까요? 아, 여기 많이 좋아지고 있네, 그지?
예.
옛날에는 요래가지고 못했지 않습니까?
예, 예, 뭐, 안 내려갔습니다.
예.
지금은 다 내려가요.
아, 그래. 그렇네요. 제가 한 15년 동안 이렇게 계속 이렇게 관리를 해오시던 분인데, 허리가 갑자기 많이 아프면서 이 양반 자세, 앉아서 평발 치는 자세가 잘 안 되시면서 허리가 극도로 아프셔서 내원을 하셨습니다. 천장관절에 통증이 있으면서 그리고 허리에도 약간의 디스크 소견이 있었습니다. 인대를 강하게 해주는 약침을 제가 치료를 했고요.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그 긴장된, 과긴장된 근육에 침을 시술, 이 허리 쪽에 퇴행성 질환이 점점 더 심해지게 되어서 조금 더 있게 되면 척추관 협착증이라든지 혹은 퇴행성 디스크 질환 이런 것이 좀 더 빨리 진행이 될 수가 있고요. 고관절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고관절의 문제, 고관절의 퇴행성 문제로 인해서 되게 고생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아마 그런 어떤 미래의 여러 질환도 같이 예방하게 아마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아유, 밖으로 많이 좋아졌지. 지금은 양반다리 앉아 거의 다 나았습니다. 그래도 다 나았다고 생각 안 하고 또 좀 치료를 더 받을까 싶습니다.
그 원래 이 골반이라는 곳이 인체의 상체의 모든 힘이 집중이 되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좀 쉽게 잘 낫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는 오면서 만성 통증이 조금씩 잡혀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